안녕하세요 여러분, 탈 것을 리뷰하는 남자 포마입니다. 지금 이렇게 눈이 내리고 있어요. 이게 오늘이 문제가 아니라 요즘 이렇게 항상 눈도 오고 춥고 해서 뭔가 테스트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날들을 기회 삼아서 우린 전동 스쿠터를 구매하기 전에 알아야 할 상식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전동 스쿠터 사기 전에 꼭 알아야 할 상식, 전동 스쿠터에 대한 오해와 진실편에 대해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와, 너무 춥다. 너무 춥다. 눈 다 쌓이겠다 오늘.
첫 번째, 전동 스쿠터는 전기니까 초반 출력이 강하다.
먼저 정답부터 말씀드리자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인데 틀린 쪽이 더 가깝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게 아마 전동 스쿠터를 실제로 타보지 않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가장 잘못된 상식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어요. 전기 모터는 이론상 엔진과 다르게 RPM 상승 없이도 최대 토크를 낼 수 있다는 상식 때문에 이런 오해가 더 퍼진 것 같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정리부터 해야 할 게 있는데요. 전동 스쿠터가 초반 출력이 강하다라는 기준점이 어디에 있느냐 하는 겁니다. 강하다는 표현 자체가 비교 우위를 이야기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이 전동 스쿠터가 어떤 스쿠터보다 더 강한 것인지에 대한 내용이 전제가 되어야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이야기하는 일반적인 기준의 엔진 스쿠터의 배기량은 125cc입니다. 이걸 전제로 들어주세요. 우선 기본적으로 전기 모터가 엔진과 비교했을 때 저속에서 더 높은 토크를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은 당연히 팩트입니다. 이 모두가 아는 상식이죠. 다만 이건 어디까지나 같은 출력, 같은 구동 방식, 같은 기술 발전 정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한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대부분의 전동 스쿠터들의 스펙상 출력은 4000W 플러스 마이너스 1000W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ev.or.kr에 등록된 제품 중에 가장 높은 출력의 제품이 9900W, 그 외에는 7000W 이상의 출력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기본적으로 10,000W 정도의 전기 모터 출력이 엔진 스쿠터와 비교했을 때 100cc 정도의 출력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시중에 나와 있는 일반적인 전동 스쿠터의 출력을 엔진 스쿠터와 비교하려면 4000W짜리 전동 스쿠터와 50cc 엔진 스쿠터를 놓고 비교를 해야 그나마 비슷한 성능 비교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심지어 전기 모터 쪽은 아직은 측정 방법과 그 기준이 모호하기 때문에 출력의 크기를 엔진처럼 정확히 측정할 수가 없고, 기술과 정책 발전의 정도가 너무 낮기 때문에 아직은 엔진 스쿠터 모델과 대등한 비교를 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술적인 배경은 다 차치하고 그냥 단순 비교를 한다고 해도 그 비교 자체가 쉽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에 판매 중인 전동 스쿠터들은 대부분 50cc 정도의 출력을 가진 모델들인데, 우리나라에 50cc 엔진 바이크 자체가 거의 없죠. 이제는 일반인 기준 상식적으로 깔고 있는 엔진 스쿠터의 출력 자체가 125cc 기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생활에서 비교를 해보자면 대부분의 엔진 스쿠터가 125cc급, 보통은 낮아도 110cc급 이상의 출력으로 이용되고 있는 우리나라 특성상 전동 스쿠터가 엔진 스쿠터보다 초반 출력이 더 강하다라는 이야기는 적어도 아직까지는 틀린 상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굳이 굳이 정답에 가까운 문장을 만들어 보자면 2022년 기준 전동 스쿠터와 엔진 스쿠터의 스펙을 최대한 유사하게 설정한 후 같은 구동 방식 모델을 기준으로 제로 50을 측정해보면 전동 스쿠터의 초반 출력이 비교적 더 강력하다 정도로 정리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두 번째, 전동 스쿠터는 비 맞으면 안 되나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고 저도 가장 많이 답변한 내용입니다. 이 정답부터 말씀드리자면 제대로 만든 제품이라면 비 맞아도 됩니다. 일반적인 오토바이와 동일하게 이용하셔도 전혀 문제없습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것은 정말 과도하게 태풍 같은 비를 맞는다거나 일부가 물에 잠기게 된다거나 고압 세차를 옆에서 카울 틈새로 한다거나 하는 그런 경우에는 물이 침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건 일반 엔진 오토바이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상식선에서 이용한다면 비 맞고 비 올 때 타고 뭐 이런 것 자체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전제 조건은 제대로 만들어진 전동 스쿠터라는 전제가 필요하긴 합니다. 제가 보통 말하는 제대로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함은 최소한 인터넷에 검색했을 때 이 제조사, 제조국, 브랜드 네이밍 정도는 딱 찾을 수가 있고 해외에서 최소한 인지도가 있는 제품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해외에서는 듣도 보도 못한 제품인데 국내에만 있는데 그 제품이 정말 좋고 제대로 만들어진 제품의 확률 가능할 수 있겠지만 그 확률이 높지는 않겠죠.
세 번째, 전동 스쿠터는 세금이 전부 면세다.
이건 역시 잘못된 상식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전동 스쿠터는 크게 출력별로 경형, 소형, 중형, 그리고 특징별로 특수형 이렇게 총 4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이 중에서 가장 낮은 출력을 가진 경형의 경우 취등록세가 전부 면세입니다. 그런데 2018년까지만 해도 한국에 팔리는 거의 모든 전동 스쿠터가 사실상 다 경형이었고, 그렇다 보니까 이 전동 스쿠터는 그냥 취등록세가 면세다라는 이야기가 좀 퍼진 것 같습니다. 실제로는 경형만 면세, 소형과 중형 그리고 특수형은 취등록세 혜택이 별로 없습니다. 사실 이해가 좀 안 되는 부분이긴 하죠. 100% 친환경 구동 탈 것인데 왜 혜택이 없을까요?
네 번째, 전동 스쿠터는 보험료가 더 비싸다.
이건 어디서 시작된 루머인지는 모르겠는데 실제로 심심치 않게 보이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거 역시 잘못된 소문으로 전동 스쿠터의 보험료는 일반 엔진 스쿠터의 보험료와 차이가 없습니다. 애초에 보험료 자체가 이 조회할 때마다 조회하는 경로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생긴 오해가 아닌가 싶은데요. 기본적으로 현재 110cc 기준을 초과하는 전기 스쿠터 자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일반적인 엔진 스쿠터 대비 보험료는 오히려 좀 싼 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부 보험사에서 전동 스쿠터의 보험 가입 자체가 쉽지 않은 사례가 있긴 한데 이게 개인별로 차이가 있기 때문에 보험 가입 시에 나의 보험료가 터무니없이 비싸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여러 경로를 통해서 조회를 해보시고 비교를 해보시고 가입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전동 스쿠터는 유지비가 안 든다.
전동 스쿠터는 엔진 오일, 오일 필터, 에어 필터, 점화 플러그 같은 소모품도 적고 엔진 진동으로 인한 자잘한 간격 점검 같은 내용도 적어서 유지비가 안 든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실제로 모 회사에서 이 전동 스쿠터를 홍보할 때 유지비 0원 등의 문구를 사용하면서 마케팅한 적도 있다 보니까 이런 내용이 많이 퍼진 것 같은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론상으로 맞을 수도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아직은 전혀 틀린 이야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위에서 이야기한 대로 실제로 대부분의 전동 스쿠터는 이 소모품 내역이 엔진 스쿠터보다 확연히 적고 진동으로 인한 추가 점검 내역이 적은 것 역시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직은 엔진 스쿠터와 비교했을 때 역사가 너무나도 짧고 그 제품을 다루는 회사나 대리점 자체도 적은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수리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 과정이 조금 더 어렵고 좀 더 복잡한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똑같아 보이는 내용이라고 하더라도 비용이 더 비쌀 수도 있고요. 간략하게 정리해보자면 전동 스쿠터가 실제로 엔진 스쿠터 대비 소모품이 적고 정비할 부분이 적은 것은 팩트지만 이건 이론상의 이야기고, 실제로는 전기 스쿠터가 엔진 스쿠터 대비 아직은 퀄리티가 떨어지고 서비스 권역이 좁기 때문에 실제로는 유지비가 더 저렴하다고 보기 어렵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동 스쿠터 구매 전에 알아야 할 상식 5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정리해드린 내용은 실제로 저희 유튜브 댓글과 각종 커뮤니티에서 많이 나오는 질문들을 정리해서 모아둔 내용입니다. 혹시 추가적으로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또 알고 계시는 잘못 전파되고 있는 내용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무슨 전동 스쿠터가 되게 안 좋은 것처럼 보여줄 수도 있는데, 실제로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제품은 자기 용도에 맞게 상황에 맞게 구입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2020년 기준 살만한 전동 스쿠터 내용도 정리 중이니까 정리 완료되면 영상으로 업로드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끝!